이상동 수석 총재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월간 민속 주간하시는 21세기 발행인 회장님이십니다. 나와서 축사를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 민족중흥 21세기 발행인 및 회장 이상동 인사 올립니다. 사실은 오늘 우리 범민단 유신 총재님께서 앞에 축사를 하셔야 되는데 감기 몸살로 인해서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제가 대신하게 됐습니다. 양해를 바랍니다. 먼저 세계NGO TV방송 개국식 및 한몽국가연합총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서비에 우리 구판홍 총재님께서 말씀이 계셨습니다마는 한 20몇 년 전부터 몽골의 길이 없는 한몽에 대해서 오랫동안 심혈을 기르시고 길을 만들어 오신 구판홍 총재님께 큰 박수 한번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구판홍 총재님 말씀하셨습니다마는 또한 이거 유인물의 여러 가지 앞으로 행사에 대해서 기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랫동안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축사를 가름하도록 할까 합니다. 먼저 몽골은 우리 바이칼 호수 우리 한민족의 발상지 쪽에서 북방민족이 형성돼서 내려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선배 재인님들 많은 연구를 하신 우리 한민족의 상고사에 대해서 유수한 우리 석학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오셨는데 저는 이 몽골에 대해서 무한한 자원을 갖고 있고 또 인구는 한 350만 명 정도 됩니다만은 우리는 5200만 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재 보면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대단히 실업자가 많습니다. 학교를 대학교까지 나왔으면서도 캥거루족이라 그러죠. 부모님한테 기대서 취직도 안 되고 결혼도 안 하고 자녀도 안 낳고 대한민국이 향후 한 2050년 75년 가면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줄어들어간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 봤을 때 국가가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NGO 단체나 개인이나 대기업이나 이런 그룹 차원에서 대단한 역할을 하면서 대한민국 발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짧은 시간에 시간을 빌려서 간단히 말씀을 좀 올리면요. 우리 NGO 방송국 개국은 뭐 제가 알기로는 몇 개 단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그러나 방송국은 없으니까 우리 구판홍 총장님이 하시는 세계 NGO TV 방송에 전부 그 우산 아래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서 심혈을 기울여서 많은 NGO 단체를 좀 했으면 하는 것이 바람이고요. 두 번째는 한몽국가연합총회에서 앞으로 더 발전시켜서 우리가 국제법에 보면 99년이 임대기간이랍니다. 이걸 한 세 번 연장해서 300년 동안 우리 젊은이들을 몽골 또 그 위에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이 스탄이 5개 나라라는 겁니다. 여기하고 러시아의 야말반도 저 북극하고 우크라이나하고 폴란드하고 여기까지 싹 대한민국을 모아갖고 동북아 연합국을 만들어서 우리 젊은이들 1년 코스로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 교육을 뭘 시키느냐? 한글과 인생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교육을 왜 시켜야 되냐? 지금 뭐 부모님한테 말이지, 예? 그 장유유서 이런 데도 없고 상강어른도 없고 이거는 완전히 그 민주주의가 엉망으로 들어와가지고 민주주의 국가인지 아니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지 아니면은 뭐 이해를 할 수가 없는 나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뭐 주지의 사실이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그 젊은이들을 교육을 시켜가지고 국가가 50%, 개인이 50%에서 1년 코스를 해서 거의 전부 해외에 보내는 겁니다. 인스펙터 감독관으로 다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몇 살까지 살아있냐? 70까지 거기 하고 70 넘어가 오면 동해 남해 서해에 실버타운을 지어놓고 거의 편하게 스포츠댄스 치고 거기서 골프 치고 아프면 치료받고 그래서 살다가 돌아가시면 뭐 화장해서 수목장이나 아니면 납골당이나 이런 데 하면 이게 파라다이스 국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을 지금부터 우리 구판홍 총재님이 하고 계시는 한몽골 여기에 좀 한몽국가연합총회에서 앞으로 개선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